연인 5화에서는 장현은 마음을 바꿔 산성으로 향하고 길채는 부상병의 치료를 돕는다. 다시 마주친 곳에서 조금씩 더 가까워지는 장현과 길채인데요. 길채를 두고 칸이 왔는지 알아보러 떠나는 장현과 이 와중에 길채가 있는 곳까지 청의 군대가 내려와 길채 일행은 그들을 피해 다시 피난길에 오르는 것 같은데 장현은 정묘호란을 겪으면서 오랑캐들이 조선의 여자와 재물을 탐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길채도 청나라로 끌려가는 것 같은데요. 1화에서 병자호란 이장현이 적들과 대적할 때 석양의 바닷가에서 피에 젖어있는 이장현이 나오는데요. 꿈속에서 길채는 인연의 붉은 실을 따라 도착한 곳에는 장현이 있었는데요. 길채는 이런 꿈을 자주 꾼다고 말하는데 4화에서 길채는 꿈에서 그토록 만나고 싶어하던 서방님을 만나고 무섭다고 이야기하죠. 이게 복선으로 이루어질 것 같기도 한데요. 이장현의 길채를 구하기 위해 장현도 청으로 갈 것이고 거기서 소현세자와의 인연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인연은 평탄하게 사랑에 빠졌을지도 모르는 장현과 길채가 전쟁으로 인해 부침을 겪으며 사랑은 깊어져 갈 것으로 보이는데 다음 화가 더욱 궁금해집니다.